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학년 1학기 1단원, 2단원을 복습하겠습니다. 먼저 2학년 1학기 1단원 세 자릿수입니다. 여러분은 99보다 1만큼 더 큰 수를 기억하나요? 바로 100이었죠? 그러면 90보다 10만큼 더 큰 수는 무엇일까요? 네, 100입니다. 90보다 10만큼 더 큰 수는 100입니다. 100은 100이라고 읽습니다. 그러면 100을 10모형으로 나타내 볼까요? 한 개는 10, 20, 30, 40, 50, 60, 70, 80, 90, 100. 10모형 10개가 100이고요. 100모형은 1개. 100모형 1개가 100입니다. 따라서 10모형 10개는 100모형 1개와 같습니다. 정리하면 10이 10개이면 100입니다. 여기 100모형이 3개 있습니다. 그러면 100이 몇 개죠? 네, 100이 3개이면 300입니다. 300은 300이라고 읽습니다. 우리 100부터 세어보겠습니다. 100, 200, 300, 400, 500, 600, 700, 800, 900. 기억나죠? 여기 100모형, 10모형, 1모형이 있습니다. 100모형은 지금 하나, 둘, 셋, 3개, 그리고 10모형은 4개, 1모형은 5개 있죠? 그러면 100이 3개, 10이 4개, 1이 5개니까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345겠죠? 100이 3개, 10이 4개, 1이 5개면 345입니다. 345는 345라고 읽습니다.
그러면 346을 보겠습니다. 백모형 먼저 보면 346은 100이 3개, 12, 4개, 1이 6개죠? 그러면 346에서 3은 얼마를 나타낼까요? 그냥 3이 아니라 300을 나타내겠죠? 그럼 346에서 4는 얼마를 나타낼까요? 그냥 4가 아니라 10의 자리에 있는 40이죠? 마지막으로 346에서 6은 얼마를 나타낼까요? 1의 자리에 있으니까 6이겠죠? 정리하면 3은 100의 자리 숫자이고 300을 나타냅니다. 4는 10의 자리 숫자이고 40을 나타냅니다. 6은 1의 자리 숫자이고 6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346은 300 더하기 40 더하기 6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346. 그러면 999보다 1만큼 더 큰 수는 무엇이었는지 기억하나요? 네, 바로 1000이죠. 999보다 1만큼 더 큰 수는 1000입니다. 1000은 1000이라고 읽습니다. 지금부터는 2단원 여러 가지 도형을 복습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모양의 도형을 원이라고 합니다. 길쭉하거나 찌그러진 곳 없이 어느 쪽에서 보아도 똑같이 동그란 모양입니다. 그리고 뾰족한 부분이 없습니다. 그림과 같은 모양의 도형을 삼각형이라고 합니다. 삼각형의 변은 삼각형에서 곧은 선을 의미합니다. 여기가 변, 여기도 변, 여기도 변입니다. 그리고 꼭지점은 삼각형의 두 곧은 선이 만나는 점입니다. 꼭지점, 꼭지점, 꼭지점입니다. 이쪽도 꼭지점, 꼭지점, 꼭지점입니다.
그러면 삼각형의 변은 몇 개일까요? 삼각형의 변은 3개입니다. 삼각형의 꼭지점은 몇 개일까요? 세어보면 하나, 둘, 셋. 꼭지점도 3개입니다. 그림과 같은 모양의 도형을 사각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사각형의 변은 몇 개일까요? 변은 사각형에서 곧은 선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변은 4개입니다. 꼭지점은 하나, 둘, 셋, 넷. 꼭지점도 4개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긴 모양의 도형은 뭐라고 부를까요? 우리 변과 꼭지점이 3개인 도형을 삼각형이라고 불렀고, 변과 꼭지점이 4개인 도형을 사각형이라고 불렀어요. 그런데 이 도형은 변이 하나, 둘, 셋, 넷, 5개, 꼭지점은 하나, 둘, 셋, 넷, 5개. 변과 꼭지점이 5개니까 오각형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긴 도형을 뭐라고 부를까요? 변과 꼭지점이 지금 6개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도형을 육각형이라고 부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2학년 1학기 3단원, 4단원을 복습하겠습니다.